이야, 이번 무순위는 참을 수가 없겠는데? 십오억짜리 아파트가 오억에 나는데 당연히 우리가 또 도전해야겠죠? 여기가 어디냐면, 안녕하세요, 메신저 조용화입니다. 우리나라 오 대 천왕이 있죠. 바로 강남 삼 구와 분당 그리고 과천입니다. 오 대 천왕 지역 중에 단연 최근까지 상승세를 보여준 과천에서 무순위 청약이 나왔는데요. 뜨거운 경쟁률이 나올 것이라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당연히 또 도전을 해야겠죠. 내가 되겠어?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래도 우리가 또 간절하게 원하고 도전해야 기회도 있으니까요. 꼭 놓치지 말고 우리 메신저 조용화 애독자님들은 꼭 이번 청약 도전하셔서 과천에 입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준비한 화면 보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오 대 천왕이라고 불리는 지역, 최근 상승세가 또 눈에 보이는 지역입니다. 바로 과천인데요. 오 대 천왕 지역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강남 삼 구라고 하면은 이쪽에 이제 서초구가 있고 강남구, 그리고 이제 이렇게 송파구가 있는데요. 거기에 지금 남쪽으로 보시면은 이 판교역 인근이 지금 분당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경기도 과천이 있죠. 이 지역에 지금 무순위 줍줍이 나왔는데 굉장히 좀 관심이 뜨겁습니다. 그럼 어떤 내용인지 또 뒤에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천 입성과 과천을 또 선호하는 이제 가장 큰 이유가 있죠. 저희가 공부하기 전에 또 이 내용을 알면 좋아요. 첫 번째는 강남과의 접근성이 좋다. 이건 뭐 당연히 다들 알고 계시니까 넘어가고요. 두 번째, 다른 지역에 비해서 이 복잡함보다는 굉장히 살기 좋은 동네로 보시면 좋습니다. 이 지역에 또 임장을 가보시면 사람이 살기 좋은 동네? 이렇게 보면 좀 좋을 것 같은데요. 하단에 보시면은 해당 이번에 진행하는 무순위 단지의 이미지입니다. 과천에 다시 나온 무순위 줍줍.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시세 차익과 안전마진은 한 십억 내외 정도 보면 된다. 무순위 줍줍이라서 누구나 하는 청약이면 좋겠지만 또 조건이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무순위 줍줍은 신혼희망타운, 신희타라고도 부르죠. 이게 이제 무순위가 나온 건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초에 이제 에스 세븐 블럭이라고 많이 이제 알고 계시는데 이게 현재는 이제 입주하면서 과천 그랑레브데시앙, 뭐 호칭이 바뀌긴 했는데 굉장히 좀 어렵더라고요. 모집 공고를 보고 좀 조건에 해당한다면 우리가 또 무조건 청약을 해야겠죠. 다만 이 로또 청약이라는 점은 맞긴 맞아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이제 모집 공고를 유심히 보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근데 이제 욕심을 굳이 부릴 필요는 없으니까 아, 이런 내용도 있구나, 용화가 이런 내용도 좀 전해줬으니까 참고해야겠다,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익을 공유한다는 점이 이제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 중에 또 하나입니다. 주택을 매도하게 되면 이 수익의 일부분은 정부와 이제 나눠야 돼요. 뒤에서 좀 깊이 있게 좀 내용을 전해드릴 거고요. 이번에 나온 에스 세븐 블럭이 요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에스 세븐 블럭이라고 이렇게 신혼희망타운이라고 나와 있고요. 어, 여기엔 나와 있지 않지만 여기 이제 중심상업지역이 보이시죠? 요 지역에 이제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라고 이제 사 호선이 이제 연장이 되거든요. 요 부분도 제가 좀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이타 과천 에스 세븐 블럭인데요. 과천 그랑레브데시앙 인근 아파트 이 동일 평형은 찾기 어렵지만 이 에스 세븐 과천 그랑레브데시앙 인근 평당 가격을 좀 저희가 나눠보면 좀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보기 편하게 아예 나눠 놨고요. 삼십삼 평 아파트 기준으로 평당 한 오천오백에서 오천육백만 원이다. 이 인근 아파트 삼십삼 평 기준은 요 앞에 지금 에스 세븐 블럭에 앞에 이렇게 나열되어 있는 요 아파트 단지를 기준으로 제가 계산을 해봤습니다. 동일 평형이 없어요. 그래서 동일 평형을 찾기 위해서는 이 위로 올라가면은 이천팔 년에 이제 준공했던 래미안 슈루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사실 이십삼 평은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십오 평 기준이라는 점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십오 평 기준으로 제가 이 래미안 슈루 최근 실거래가를 가져와 봤는데 이십오 년 이월에 십사억 칠천 그리고 뭐 십이억 팔천, 이억씩 차이 나네요. 뭐 여튼 최근 실거래가는 아 십사억에서 한 십삼억 요 정도 되는구나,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과천 그랑레브데시앙 인근 평당가를 환산하면 이제 오천오백만 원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스물세 평이에요. 요거를 곱해서 계산해 보면은 아 한 십이억 육천 정도 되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최초 분양가는 오억 오천입니다. 이 하단에 제가 이렇게 쭉 나열을 해놨는데 이 주택 가격은 오억 삼천구백만 원인데 지금 발코니하고 이제 옵션 사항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합치면은 전체 총 분양 가격은 오억 사천구백구십팔만 원이다. 제가 그냥 오억 오천으로 작성을 했고요. 이걸 토대로 안전마진을 보면은 십이억 육천에서 오억 오천을 빼면 약 칠억 천 정도 된다. 일단 보수적으로 잡기는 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래미안 슈루를 기준으로 보면 이십오 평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실거래가가 뭐 십사억 칠천, 십이억 팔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대략 뭐 한 십사억에서 한 십삼억 정도 되는구나, 이제 저희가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잖아요. 그렇게 따진다면은 지금 이 시세 차익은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은 이제 대출이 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매도할 때는 이 정부와 수익 공유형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데 이 내용을 제가 차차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모집 공고를 보시면은 이 수익형 모기지가 의무 가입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너와 이 수익형 모기지를 의무 가입하고 이용을 하면 연 일 점 삼 퍼센트의 이 고정금리로 이용을 하게 해줄게. 그리고 최장 삼십 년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집값의 칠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하단에 지금 제가 모집 공고 있는 내용에서 좀 발췌를 해왔는데요. 개요에 보시면 연 일 점 삼 퍼센트의 고정금리를 삼십 년간 집값의 칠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억 원 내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은 대출 상환 시 이 시세 차익을 최대 오십 퍼센트를 기금과 정산을 한다. 아, 저는 좀 이게 아쉽긴 한데 좀 웃긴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는. 아래 내용을 제가 그냥 보기 쉽게 정리를 해놨는데, 추후에 대출금 상환을 하면 시세 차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택 매각 금액 그리고 빼기 분양 금액 최대 오십 퍼센트 기금과 정산을 한다. 제가 너무 웃겨서 크크크라고 써놨어요. 결론은 시세 차익의 오십 퍼센트를 정산하고 추가 이제 감정평가 비용은 고객이 부담한다. 이것도 조금 웃긴 것 같아요. 오십 퍼센트도 가져가는데 거기에 발생되는 뭐 감정평가 비용이든 뭐 기타 비용 이런 거를 고객이 부담한다? 이거는 조금 아이러니해요. 전부 다 가져가는 느낌은 저만 그런 건가요? 뭐 일단은 시세 차익이 십억이 나면은 쉽게 여기에 오십 퍼센트는 가져간다는 얘기예요. 그럼 오억 떼가고 이거를 진행했을 때 기타 부대 비용 있죠? 그냥 이런 것들도 고객이 부담한다. 그 내용입니다. 그렇다고 이제 무조건 안 좋은 거냐? 뭐 대출은 일 퍼센트대이기 때문에 이제 장단점이 확실히 나눠지긴 합니다. 하지만 당첨된다면 이 주변 시세와 시세 차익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누릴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 청약 조건과 일정을 좀 명확히 알고 또 도전을 해야겠죠. 그래야지 도전을 하든 안 하든 하기 때문에, 어, 조건과 일정은 우리가 같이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과천 지식정보타운역까지의 거리를 한번 제가 재봤어요. 근데 한 도보로는 한 십이 분 정도 나오네요. 좀 성인 걸음이라고 하면은 십 분 내에도 충분히 걸을 수 있는 거리라고 보여져요. 그럼 청약 조건과 일정을 좀 명확히 알아야겠죠, 저희가. 지금 에스 세븐 블럭의 사백칠십이 세대 중에 신혼희망타운이 지금 한 세대 나왔다. 전용 면적은 오십오 제곱미터고요. 요게 평형으로 따지면 이십삼 평형 정도 돼요. 금의 공급주택은 한 세대다. 칠백삼 동에 십사 층 이 호다. 그리고 금에 공급되는 주택은 자격 요건을 갖춘 만 십구 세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이제 공급을 한다. 근데 여기까지만 보면은 만 십구 세 이상 누구나 무주택이면은 청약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잖아요. 근데 좀 뒤에 보시면은 신청 자격이 나와요. 거기에 이 세 가지 요건 중에 하나만 충족되면은 청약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신혼부부, 예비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여기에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칠 년 이내 육 세 이하의 자녀를 둔 자, 물론 태아도 포함이에요. 예비 신혼부부는 일 년 이내 혼인사실 증명으로 증명을 할 수 있는 자, 한 부모 가족, 육 세 이하의 자녀를 혼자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에 청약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전매 제한이 있는데 전매 제한은 당첨자 발표일로 삼 년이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은 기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거주 의무는 최초 입주 가능할 일로부터 오 년이기 때문에 아직 입주를 안 했죠. 지금 이 한 세대를 지금 당첨받은 사람이 안 나왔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입주하고 나서 실거주를 오 년을 해야 된다. 이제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죠. 청약과 계약 등 주요 일정인데요. 다른 건 일단 다 무시하고, 아, 유월 구일 날, 아, 청약을 접수하는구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첨자 발표는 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입니다. 메신저 조용화의 정리화면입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앞단에 있는 내용들을 제가 이 정리화면 시간에 모두 정리해서 나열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간만큼은 놓치지 않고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청약 조건이 된다. 그러면 그냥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시세 차익은 보수적으로 이제 칠억에서 십억 내외다. 뭐 각각의 뭐 블로그, 커뮤니티, 뭐 미디어 여기서 얘기하는 것들이 좀 다 틀려요. 근데 저는 이제 보수적으로 한 칠억 정도 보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린 거고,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을 어떤 기준으로 비교를 했냐에 따라서 조금씩은 틀려요, 여러분들. 하지만 그만큼 시세 차익이 굉장히 좀 큰 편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동일 타입 실거래 기준 또는 과천 그랑레브데시앙 인근 아파트 평당가는 한 오천오백만 원 정도 된다. 네 번째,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 이십육 년 하반기에 이제 개통 예정이에요. 요거는 사 호선이고요. 옆에 여러분들이 좀 보기 편하시라고 제가 이미지를 좀 가져왔어요. 해당 에스 세븐 블럭의 과천 그랑레브데시앙 위치에서 지금 이렇게 이동하면은 도보로 한 십이 분 정도 소요가 된다. 근데 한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이제 공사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섯 번째, 시세 차익의 오십 퍼센트는 기금과 정산을 한다. 시세 차익이 십억이 났다. 거기에 오십 퍼센트는 기금과 정산을 한다. 그 내용이고요. 여섯 번째, 무주택 세대 구성원을 유지하고 신혼부부면 묻고 따지지 말고 청약을 하면 됩니다. 사실 과천이란 동네가 참 살기 좋잖아요. 강남과도 굉장히 가깝고 그리고 교통편이 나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일 좋았던 건 삼십 년간 계속 살 수가 있잖아요. 연장을 해서. 그렇기 때문에 집에 대한 좀 걱정이 없어질 것 같아요. 일곱 번째, 고정금리 일 점 삼 퍼센트로 삼십 년간 살 수 있다. 여덟 번째, 초기 자금이 좀 넉넉 잡고 일억 육천 정도 있어야 됩니다. 계약금 포함해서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수익형 모기지 의무가입이 있잖아요. 거기서 아까 봤듯이 칠십 퍼센트 약 한 사억 내외로 대출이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나와는 있지만 조금 부족할 수도 있고, 처음에 십 퍼센트 내고 남은 잔금은 여러분의 캐시로 일단은 다 잔금을 치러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여러분들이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홉 번째, 청약은 어디다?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다. 혹시 헷갈릴까봐 얘기를 하는 건데 청약홈 아니에요, 여러분들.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다. 열 번째, 청약일은 또 언제다? 유월 구일이다. 그리고 다섯 시 전까지는 꼭 청약을 하셔야 돼요.
오늘은 오 대 천왕 지역 중에 과천 에스 세븐 블럭 무순위 청약 같이 공부해봤는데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좀 무순위 청약이지만 신혼부부 조건의 청약이다 보니까 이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과천에 나오는 무순위가 있기 때문에 기회가 안 되신 애독자님들은 메신저 조용화 영상 항상 놓치지 말고 시청하시면 지금처럼 우리 모두에게 기적이 일어날 일들을 항상 빠르고 신속하게 전해드릴 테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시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과천에 입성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면 꼭 청약하셔서 당첨되시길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항상 메신저 조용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애독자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그럼 우리 또 만나요.